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 세탁기로 와이셔츠 어떻게 빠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삼성 몇 킬로짜리인가요 이게? 이거 8.5kg. 건조 중량이고 이거 15kg네요. 15kg. 좀 작은 편에 속하죠. 자, 일단 옷을 이렇게 놓고요. 자, 요 정도가 가장 빨래가 잘 빨리는 그런 수위예요. 옷을 3분의 1 이상 넣지 않습니다. 자, 요거 뭔가요? 과탄산 나트륨. 네, 이만큼 아낌없이 넣어줍니다. 요거 많이 넣는다고 해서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니까. 자, 여기 제가 쓰는 세제가 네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오래 안 썼죠. 네, 효소 세제인데, 알칼리 효소 세제인데, 다른 세제를 개발하고 나니까 이게 별로 쓸모가 없어요. 자, 요거는 에코티크 중성 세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표. 자, 울 겸용 중성 세제죠. 요것도 잘 쓸 일이 없어요, 지금. Wet cleaning 할 때 써요. Wet cleaning 뭔지 아시죠? 드라이 하고 나서 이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때. 자, 요게 이제 부활 세제입니다. 요걸 제일 많이 쓰고 있죠. 한 번 짜면 20cc 정도 나와요. 셋, 넷, 다섯, 여섯. 한 120cc 짰죠? 요 정도? 자, 요거를 세제 원액을 그대로 쓰면은 바닥에 눌러붙은 게 손실이 나니까 바가지에다가 잘 해서 이렇게 부어주는 거죠. 자, 문을 닫고요. 이 두 가지가 끝이에요. 와이셔츠 더 이상 없어요. 전원 켜시고, 자, 전원 켰죠. 그 다음에 소량 쾌속 누르시고요. 온도 올려주시죠. 40도. 자, 헹굼 없음, 탈수 없음. 자, 이런 빨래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자, 요것만 딱 시작을 누르면 이제 쾌속 40도인데 40도가 좀 안 되겠죠. 온도가 빨리빨리 안 올라가니까. 자, 본세탁 시간을 늘려주기 위해서 지금 탈수하고 헹굼을 없애버렸습니다. 이러면 이제 본세탁만 끝나면은 멜로디가 울리게 되는데, 알람이 울리게 되는데, 그때 다시 자, 이렇게 15분 정도인데요. 이게 이제 본세탁이 끝났다 쳐요. 알람이 울렸어요. 그럼 다시 전원을 켜고 다시 소량 쾌속 40도 이대로 일시 정지를 눌러주시면 본세탁이 30분으로 늘어나죠. 자, 그게 다 끝나고 이제 헹굼 두 번에 탈수 표준이나 섬세로 해놓고 잘 꺾이는 옷은 섬세로 갑니다. 여기서 이제 다 끝났다. 헹굼 2회까지 끝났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헹굼 1회 탈수 섬세나 표준 해놓고 유연제를 넣는 거죠, 그때. 그러니까 헹굼이 총 3회가 되는 거고 본세탁이 30분 되는 겁니다. 총 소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생각보다. 자, 이렇게 하면 몇 분이 측정되냐면 보통 15분이 측정돼요. 본세탁 돌아가는 시간만. 온도 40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는 웬만하면은 다 탈수를 섬세로 해요. 왜냐하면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찍히는 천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팔 꼬임 있잖아요, 와이셔츠. 와이셔츠 팔 꼬임은 탈수가 강할수록 잘 안 펴집니다. 탈수는 섬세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자, 시간 몇 분 측정되나 보고 동영상을 종료하려고 그래요, 지금. 아, 아니구나. 저기 패딩이 한 개 들어왔어요, 오늘. 한여름에 패딩이 한 벌이 딱 들어가지고 단독 세탁 한번 해보려고. 위에 또 이제 삼성 세탁기가 아래에 있다면 LG 세탁기가 또 위에 있죠. <laughs> 자, LG 세탁기 쉬고요. 자, 요거는 몇 킬로인가요? 요거는 조금 더 큰 건데 21kg 보이시죠? 21kg고, 자, 표준에 맞춰주면, 자, 온도가 40도 자동으로 조절되고요. 40도 떴죠. 그 다음에 탈수 강, 그 다음에 표준 세탁이라고 해서 본세탁 시간이 늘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또 이제 15분이죠. 본세탁 시간이 똑같이 15분으로 비슷합니다. 자, 측정 한번 볼까요? 19분 떴네요. 네, 와이셔츠 세탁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